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일자 기사죠. 좀 지난 기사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네이버 씨이오가 젊고 또한 여성이랍니다. 자, 이분이시죠. 자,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Went for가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죠. C-suite는요, 이 간부들입니다. C 레벨에 있는 간부들이요. chief가 들어가는 말이죠. 어, 네이버는요, 이 간부들에 대한 이 변화죠. 대대적인 이러한 물갈이라고 좀 의역을 할까요? 아, 대표, 대대적인 물갈이에 착수했답니다. 아, 그러면서요, 이 마흔 세에 하버드 로스쿨을 졸업한 최수연 씨를요, 새 씨이오에 네이밍, 임명했답니다. 넘어가 보죠. 김남선인데요. 이 사람 누구냐면요, 마흔삼 세에 이런 네이버의 엠 앤 에이를 이렇게 그 사업을 담당하는 이 디렉터, 예, 이사라는 거죠. 이사인데요. 이 사람은요, 어, 하버드 로스쿨을 나왔었고요. 어, 또한 이 씨에프오로 임명을, 임명이 됐답니다. 최고 재무 담당자죠. 최고, 최고 재무 담당관으로 이렇게 임명이 되었답니다. 씨에프오로 말이, 씨에프오로 말이죠. 네이버의 이사회는요, 자, 수요일 오후에 이렇게 미팅을 가질 거랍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이 둘은요, 어, 그, 그 주주총회죠. 주주총회 다음에, 어, 이 자리를요, 이 그 업무를 시작할 거라는 거, 이 직을 시작할 거랍니다. 그죠? Take up이 시작하는 거니까요. 어, 그리고 뭐 한 다음에요? 어, 삼월에 그리고 최종 이런 승인을 받게 될 거랍니다. 넘어가 보죠. 그래서 자, in terms of 나이의 관점에 있었죠. 그 나이만 따졌을 때, 자, 이것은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었다는 거죠. 자, 다음 같은 거 고려하면 말이죠. 카카오인데요. 카카오는요, 네이버, 네이버 라이벌인데요. 어, 삼십오 세의 씨이오를요, 몇 년 전에 이렇게 임명을 했답니다. 어, 그렇다고 이, 그, 누구죠? 이 인터넷 회사죠. 이 그 네이버죠. 지역 인터넷 회사, 네이버죠. 국내 인터넷 회사. 네이버의 한 이러한, 어, 경영 간부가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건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래요. 접속사이시죠. 네이버는요, 자, 이게 그, 그 건드렸다는 얘기인데 누군가에 연락했다는 거죠. 다른 어떤 사람이 연락했는데 이 사람은요, 회사를 떠났다 돌아왔던 사람이랍니다. 자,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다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것은요, 네이버가, 네이버가요, 어, 이 회사를 이끌 수 있는 사람이죠. 좀 더 객관적인 이러한 관점으로 회사를 이끌어서, 어, 이끌어서, 예, to부정사의 결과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사업을 부흥시키고, 그 다음에 이 사내 문화죠. 기업 문화죠. 기업 문화를 부활시킬 이 사람을, 어, 뭐죠? 이게 같다는 건데, 여기서는 뭐 중용하다라고 좀 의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중용할 의도를 이렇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죠? 이런 사람을 중용할 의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요, 회사를요, 좀 더 객관적인 시각으로 이끌고요. 그래서 어, 이, 그죠? 사업을 증진시키고, 그 다음 회사의 사내 문화를 이렇게 복원시킬 그런 사람이에요. 그죠? 그렇다고 이, 그 정보원이죠. 정보원은 얘기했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최 씨는요, 최 씨이오죠. 어, College of Engineering, 서울대 공대를 졸업을 했답니다. 서울대 공대를 졸업을 했고요. 이천오 년에 말이죠. 이천오 년에 그리고 네이버에 입사를 했답니다. 아, 그리고 이 네이버는요, 그 당시에는요, 예, 엔에이치엔이라고 불렸답니다. 자, 이 최수연 씨는요, 최수연 씨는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부서에서 사 년 동안 일했답니다. before는요, 보통 그리고 나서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연대 이 로스쿨에 진학을 했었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가보죠. 자, board exam은 자격증 시험인데 여기서는 뭐 변호사 시험이겠죠. 변시라 그러죠. 변호사 시험을 치른 다음에 어, 이 최수연 씨는요, 예, 율촌, 이게 유한회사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그 율촌이라는 데가 거기는 로펌입니다. 아, 율촌이라는 로펌에서 변호사로 일했답니다. 이곳에서 어, 그녀는요, 뭐였죠? 최수연 씨는요, 엠앤에이죠. 기업 인수합병입니다. 인수합병과 어, 이게 법인법이죠. 그죠? 어, 이 법인에 관련된, 기업 관련된 법을 어, 이렇게 전문적으로 다뤘었답니다. 어, 그리고 나서요, 대명사는 한 번만 해석해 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하버드 로스쿨에서 이천십팔 년에 엘엘엠이, 어, 이게 Master of Law죠. 그래서 이게 그, 어, 법률 석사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하버드 로스쿨에서 법률 석사를 취득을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네이버에 다시 가입했다는 게 네이버에 다시 복귀했다는 얘기죠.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말이죠. 그때 이후로 이 최수연 씨는요, 어, 지금까지 어, 이 네이버의 글로벌 비즈니스 팀을 이끌고 있답니다. 맡아 책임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사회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이버 이사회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최 씨는요, 자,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다가 좀 알고요. 깊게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가면 되죠. 그죠? 네이버의 이런 비즈니스들을 아주 깊게 이해하고 있답니다. 특히나 이 회사의 어, global business strategy, 그죠? 세계 경영 전략에 대해서 아주 깊게 이해하고 있답니다. 자, 이 to에 피피가 왔다는 건요, 얘보다 과거란 얘기죠. 자, 최수연 씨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했었답니다. 이 사람은요, 뭐죠? 어, 네이버의 창업자인 이해진 씨의 신뢰를 얻었다고 말이죠. 자, 이 이사회는 이렇게 봤답니다. 그 후보자는 최수연 씨죠. 최수연, 최수연 씨가요, 회사의 변화를 가져온다기보다는요, 장기적으로 회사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죠? 어, 다음과 같은 이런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고 말이죠. 시각을 가지고 말이죠. 그죠?
뭐죠? 어, 그죠? 네이버의 회사의 안팎이죠. 안팎에 대해서, 안팎에서부터 이런 네이버에 대한 어, 균형적인 시각을 가지고 말이죠. 그렇다고 네이버는요, 이런 그 언론 발표에서 이야기를 했답니다. 언론 보도에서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요약해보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최 C, 최, 아, 새 씨에프오죠. 자, 이 김남선 씨는요, 어, 마찬가지로요, 서울대 공대를 졸업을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 법학 박사죠. 주, 어, Juris Doctor가 말이죠. 어, 하버드 로스쿨에서 이천칠 년에 법학 박사 과정을 끝냈답니다. 이 김남선 씨는요, 어, 이 블루칩이 우량회사죠. 자, 우리, 해외 우량기업에서 일을 했었고요. 어, 그 회사에는요, 뭐, 캐바스라는 데도 있고요, 스웬 무어 엘엘피라는 곳도 있고요, 모건 스탠리도 있고요, 맥콰이어도 있답니다. 아, 맥콰이어라는 회사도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김남선 씨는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네이버에 어, 입사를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회사의 어, 그 투자라든가 엠 앤 에이 이 부서를 이끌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김남선 씨는요, 김남선 씨는요, oversee는 감독했는데 여기서는 총괄했다고 보면 좋겠죠. 이 네이버가 웹 소셜 이런 웹 그 소설 플랫폼은요, 웹패드를요, 어, 육억 달러죠. 육억 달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천억 정도 될 것 같네요. 칠천억 원을 인수하는 이런 작업을 총괄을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요, 어, 신세계의 이런 소매업체인 이마트와의 이런 그 stock swap, 주식 swap이죠. 이런 것도 총괄했답니다. 이거는 그냥 모르셔도 됩니다. 주식 swap이라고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요. 네이버의 그 사령탑이 변화는요. 어, 사령탑이 변한 거. 그러니까 새 씨이오가 들어온 것은요. 이 한성숙이네요. 한성숙 씨가 이천십칠 년 삼월에 씨이오로 임명된 이후로 처음이랍니다. 이, 그, 한 씨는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임기가 끝나는데요. 그러나, 그러나 좀 미리 중도 사퇴를 했다는 거죠. 스텝 다운 내려왔다는 거니까 중도 사퇴를 했다는 것이죠. 어, 뭐 다음에요? 어, 이, 그, 저 회사 이 bullying이 괴롭히는 거죠. 이 사내 이런 괴롭힘 문화에 대한 이런 논란 때문에, 물주고문입니다. 이게 사건이고 뒤가 결과죠. 자, 이런 회사 사내 이런 집단 따돌림에 대한 이런 논란 때문에 이 회사가 휘청거렸, 휘청거렸다는 거죠. 흔들었다는 거니까. 휘청거린 다음에 예, 조기 퇴진, 조기 사퇴를 했답니다. 네이버는요, 계속해서 어, 이렇게 under fire, 공격을, 비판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요, 두 명의 이러한 고위 간부가요, 어, 이러한 사내, 이런 괴롭힘에 어, 관련이 돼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 때문에 A lead to B.
A의 결과는 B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러한 이런 사내 괴롭힘의 결과가 뭐였냐면은요. 어, 지난 오월에 오월에 이 그 developer 개발자가 어, 죽게 되었다는 거죠. 아마 제 생각으로 제 기억으로는 자살이었을 겁니다. 오월 달에 그래서 이 개발자가 이것 때문에 자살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새 씨이오와 새 씨에프오와 함께 말이죠. 네이버는요, 네이버는요, 회사의 이러한 경영구조를 개혁하기 위한 다음 단계를 이제 시작하게 될 것이랍니다. 그렇다고 네이버가 언론 발표에서 얘기했다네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